아바테 금카도전 시작합니다. 우선은 재물 바칠게요. 윌리엄스부터. 윌리엄스 57. 자, 1복. 그때 말디니 느낌을 살려서 1복, 연속 1복? 3복, 2복, 3복, 2복, 3복, 2복, 3복. 요거 터뜨리고 갈게요. 요거 필립스. 요것도 터뜨리고 갈게요. 요거 터지면 된다. 요거 터져야 돼. 어떻게 됐다. 갑시다. 가볼게요. 가리기 알겠습니다. 말디니 노가리개였는데?
그럼 노가리게? 알겠습니다. 자, 아바테 금카 강화 3, 2, 1. 자, 이 자리에서 말디니 금카 붙였습니다. 과연 자리운은 있을 것인가? 다음에 올 때 지금 아바테 금카 과연 붙었다! 야, 나 여기서 금카 강화해야겠는데? 또 붙였습니다. 이탈리아 나랑 잘 맞네. 농협. 100, 1000, 억, 10억, 18억 구단이 됐네요 갑자기. 아바테 들어가서. 야, 차파코스타 나온나 임마. 어디서 차파코스타 따위가. 능력치. 와, 유엔 뭐 좋네? 나쁘진 않네. 딱 그냥 가성비다. 그냥 우선 금간지가 있으니까. 아, 뭐 이거 팔리진 않는 거지만 쓰면 되니까 아바테는. 와우, 또 붙였네? 진짜 붙였네. 아, 나도 피르미노 금카나 할까? <laughs> 그냥 내 거 터지겠지? 내 거 하면. 아, 근데 요 자리 괜찮네. 잘 붙네. 아무튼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